태산이 무너진 듯 강물이 갈라진 듯 이 충격, 이 비통 어디다 비길이까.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서거 소식이 전해진 그날부터 국장 전날까지 청와대를 비롯한 전국의 분향소에서는 천칠백여만 명의 국민들이 분향해서 고인에 대한 애도의 뜻을 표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십일월 삼일 구일장으로 모신 가운데 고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국장이 엄수돼 먼저 청와대에서 발인식을 가졌습니다. 태극기로 덮인 고인의 유해를 모신 영구차는 양쪽 유리로 환히 보이게 했으며 십육 년 정들었던 청와대를 떠나 영결식장으로 향하는 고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유해를 유족과 고인을 측근에서 모시던 청와대 직원들이 눈물로써 길목을 메우고 청와대에서 중앙청으로 가는 삼청동 거리에는 남녀노소 수많은 시민들이 통곡으로 전송했습니다. 중앙청 광장에 마련된 영결식장. 벤스미 국무장관과 나위 줄라사피아 태국 부수상 등 사십칠 개국 조문사절과 국내외 각계 인사가 참석했습니다. 영결식이 시작된 오전 열 시경 전국의 사이렌이 울리자 온 국민이 일 분간 묵념을 올려 고인의 명복을 빌었습니다. 이날 전 세계의 관심이 이곳에 집중된 가운데 장의위원장인 최규하 대통령 권한대행은 고 박정희 대통령 영전에 건국훈장 대한민국장을 추정했습니다. 대통령 권한대행 최규하 국무총리는 조사에서 우리는 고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유지를 받들어 그 어떤 어려움을 당해도 애국심과 지혜와 단합된 힘으로 이를 극복하면서 위대한 통일조국과 민족중흥을 향한 줄기찬 전진을 계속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이어서 종교의식으로 불교계 윤고암 스님의 독경으로 왕생극락을 빌었습니다.
천주교 성가가 울려 퍼지는 가운데 김수환 추기경은 사도 예제를 통해 고인의 명복과 나라의 평안을 빌었습니다. 기독교 찬양대가 내 목자는 사랑의 왕을 합창하자 강신명 목사는 고 박정희 대통령 각하께서 주 안에 평안하시기를 기도했습니다. 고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월남이 공산화됐을 때 담화에서
인도지나 반도의 사태는 우리에게 더없이 귀중한 여러 가지 교훈을 가져다 주고 있습니다. 즉, 그 첫째, 공산주의자들과 무슨 평화협정이다, 조약이다, 또는 긴장 완화다, 화해다, 운운하는 이러한 그들과의 이러한 그 거래라는 것은 그들과 우리와의 힘의 균형이 유지되고 있을 때만 이것이 가능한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의 교훈으로 삼아야 할 일은 자기 나라의 국가 안보를 남에게 의존하던 그러한 시대는 벌써 갔다 하는 얘기입니다. 이것도 우리가 확실히 명심을 해야 될 줄 압니다. 자기 나라는 자기 힘으로 지키겠다는 굳건한 그런 결의와 또 지킬 만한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만 첫째 우리가 생존할 수 있고 살아날 수 있다 이겁니다. 다음에 세 번째 우리가 또 어, 교훈으로 삼아야 될 일은 이것은 매우 우리에게는 중요한 일입니다. 즉 국론이 분열이 되고 국론이 통일이 되지 않고 분열이 되고 국내가 혼란에 빠져 있을 때에는 일단 유사시에 있어서는 힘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 힘을 제대로 발휘할 수 없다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들은 오늘의 이 중대한 시국을 정확하게 인식을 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일치 단결해서 필승의 신념을 가지고 의연한 자세로서 모든 사태에 우리가 대처해 나가야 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들의 행운과 건투를 빕니다.
이어서 상주 지만생도와 근예 근영 두 영애 등 삼남매 헌화와 분향이 있었고 유족들이 뒤를 이었습니다. 그리고 삼부요인과 조문특사, 외교사절 등 국내외 인사들이 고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영전에 차례로 분향하고 명복을 빌었습니다. 이은상 작사 김동진 작곡으로 국립교향악단과 삼백여 명의 합창단으로 불리워진 조가합창과 조총발사 국립교향악단의 장송행진곡 연주를 마지막으로 영결식이 끝났습니다. 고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유해를 모신 영구차는 삼군 의장대가 도열한 가운데 백 명의 삼군 사관학교 생도들의 봉송으로 영결식장을 떠났습니다. 광화문 문루를 비껴지나 세종로 네거리를 향하는 고 박정희 대통령 각하. 이날 고인이 가시는 서울 거리에는 이른 아침부터 수백만의 시민들이 연두를 메우고 겨레와 함께 나라 발전에 헌신하신 대통령의 가시는 길을 눈물로써 메우고 있었습니다.
어저께 철새군이 만든
어둠을 탓하기보다는 스스로 촛불을 밝혀들자고 어두운 역사의 고난 속을 헤매던 우리 민족사에 지혜와 용기의 등불을 남겨주신 박정희 대통령 각하. 태산이 무너진 듯 강물이 갈라진 듯 이 충격, 이 비통 어디다 비기리까. 이 가을 어인 광풍 낙엽지듯 가시어도 가지마다 황금 열매 주렁주렁 열렸소이다. 오천년 이결에 찌든 가난 몰아내고 조상의 을과 전통 찾아서 되살리고 세계 한국으로 큰 발자국 내디뎠기 민족의 영도자외다, 역사의 중흥주외다.
자유와 평화 통일, 그게 임의 이상과 소원. 착한 국민 되라시고 억센 나라 만들다가 십자가 지신 오늘, 붉은 피 흘리셔도 피해가 헛되지 않아 보람 더욱 찾으리라. 육십 년 한평생 국민의 동반자였고 오직 한 길 나라사랑 그 길에 몸바치니여 굳센 의지 끈질긴 실천 그 누구도 못 지울 업적 민족사의 금자탑이라 두고두고 울어보리다. 우리는 이 아픔 이 슬픔 딛고 일어서서 끼치신 뜻을 이어 어김없이 가오리다. 몸 부디 편히 쉬시고 이 나라 수호신 되어 못다한 일 이루도록 큰 힘 되어 주소서. 팔십 년대 영광된 조국의 건설을 위해 전진하는 우리에게는 강인한 민족의 의지가 필요하며 피와 땀이 필요하고 총화와 단결, 중단 없는 전진이 필요하다고 역설하시던 그 말씀, 온 겨레에게 귀감돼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그 위대하셨던 조국애와 숱하게 남기신 업적들, 우리가 오늘의 성장을 이룩하여 한국 국민이라는 긍지와 자존을 세계에 과시할 수 있었던 것도 오로지 님의 영도력의 소산이었습니다. 나라를 위해 겨레와 함께 방방곡곡을 누비시던 그 발걸음 이제 어디로 돌리신단 말입니까? 수많은 애도인파는 슬픔을 억누르지 못해 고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영구 행렬 뒤를 따르며 헤어질 줄을 몰랐습니다. 서울역에서부터 차량 행렬로 달린 영구차가 한강 다리를 건너 국립묘지로 향했습니다. 우리는 위대한 지도자를 잃었습니다. 빈곤과 부정부패와 공산주의 이 세 가지는 우리의 삼 대 공적이라며 더 잘 사는 나라를 만들기에 새벽잠까지 설치시던 당신께서는 조국의 평화 통일이 소망이셨는데 이제 통곡하는 겨레를 남겨놓고 어디로 가십니까?
당신께서 영원히 잠드실 국립묘지. 오 년 전에 먼저 오신 영부인 묘소 바로 옆에 마련된 유택 앞에서 안장식이 거행됐습니다. 이날 안개 때문에 뒤늦게 도착한 일본의 조문특사 기시 전 수상과 필리핀 대통령 부인 이멜다 여사가 헌화와 분향으로 고인의 명복을 빌고 유자녀를 위로했습니다. 나라와 결에 위한 예순두 해 생애를 마감하고 이제는 역사 속으로 묻히신 고 박정희 대통령 각하. 결의 마음은 더없이 허허롭지만 우리 역사와 우리 가슴에 남기신 님의 자취는 영원히 꺼지지 않을 빛으로 살아있을 것입니다. 고이 잠드소서 박정희 대통령 각하.